펠리컨 연인의 저격수 암살자라 빡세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우, 렉 걸려.
하이루 하이루 하이루.
반갑습니다. 하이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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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루.
반갑습니다. 펠리컨 판이라.
반갑습니다.
여러분 왜 자꾸 따라오시지? 또 뭐야 이거?
아, 저 가는 거예요.
잡채님.
맨날 원래 창고로 가는 거라고요.
아, 비둘기다 저 사람. 딱 보니까.
던전, 시체일치 던전이고요. 이거 건빵님 오해하지 마세요. 시체일치 던전이고 멍뭉치 갑자기 터졌어요. 능력자 혹은 투명올인데 거의 저랑 건빵님 사이에서 터져서 초능인 것 같아요.
절대 아닙니다.
<laughs> 절대 초능 맞습니다.
자작이에요.
이거
절대 자작이에요.
저격도 아니고 초 터졌다.
건빵님 말 무시하고 저 아는 초능력자 있어요.
아니 제 말을 왜 무시해요?
누구죠?
하치님이 썰었다니까?
<laughs> 아닙니다. 진짜 아니에요. 진짜 터졌어요.
아니 하치님.
아, 그 팀장님이랑 같이 있었던 상담일 저분 가만히 계셨어요. 실험실 라인에서.
저요?
혹시 제가 뭐라 했는지 들었나요?
뭐 계속 부르셨잖아요. 친구다 친구 하면서.
아, 이런 뺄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시 추려보나요?
연이 터졌을 것 같은데.
아니 하치님.
초능일 가능성 확률 좀 낮을 것 같고.
이거 제 시야에서는 무조건 썬 거라서 이거는 제가 하치님을 썰어 봐야 될 것 같거든요.
네.
어차피 썰릴 것 같으니까 이번에 그냥 달리고 확인 당하는 게 낫지 않겠어요?
알겠어요. 그쵸.
아,
아, 그럼 직업
거위랑.
이거
공개를 해볼까요?
네, 해보세요.
건빵님, 하치님 절대 안 돼요. 저랑 연인이에요.
그러면 연인끼리 절대 안 되니까 달아볼만 하죠? 오히려 연인 우리일 수도 있으니까?
아니,
두두님 방금 그 발언을 달고 싶게 만드는데?
아니, 저 사실, 자, 두두님이 중직이시고 제가 말씀 브리핑 드리고, 왜냐면 건빵님 입장에서는 제가 썬 걸로 무조건 알 수밖에 없으니까 직공하겠습니다. 하치 스토커고, 잡채님이랑 태어나서 창고에서 만나서 제가 잡채님한테 붙여놨어요.
뭐 얼추 맞는 것 같긴 한데 저 어디 있어요?
잡채님 어디요?
잡채님 지금 그 5시 쪽에 화살표 찍혔고, 독서실 강당 라인.
그건 5시가 아니잖아요.
그러니까 그 던전, 전지적 제 입장에서 5시가 아래니까 그 5시 강당 그쪽이겠죠?
그 던전에서 독서실이면은 3시가 돼야 되고 5시면 무조건 강당 쪽 라인인데 정확하게 맞춰봐요. 그 예시적으로 마주쳤으니까 저 사람 링크 창고에서 강당 갔겠다 제가 지금 말씀드렸고 채팅으로.
자, 네, 충분히 다 의심하실 만한데, 제가 이거 시체가 터지고 제가 좀 깜짝 놀래가지고 순간적으로 화살표 못 봤는데 마지막으로 본 건 5시였어요.
그럼 우리 연인부터 잡고 가죠. 두두님 연인이라는데.
그럴까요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닌 것 같아요. 아닌 것 같아요. 건띠예요, 건띠.
전 이거 링크 따고 싶은데 이건 연이 터진 게 맞아서.
아니 중직 잡고 가요. 중직.
아니, 연인, 아니, 자기야, 미안해. 자기야?
그 연인도 중직이에요, 님들 아시죠?
아, 자기야.
저는 하치님을 달아보고 싶네요.
자기야, 미안해.
찐님은 안 달고 싶은데?
아유, 소신하죠.
아니, 연살주일 수도 있잖아요.
그 터진 거 같이 본 사람 누구누구 있어요?
뭐 그렇긴 한데 저만 받고 건빵님 시야에서는 애매하게 안 보였어요.
이거 건띠하는 거죠?
왜 두두님 지금 도도새라 가지고 지금 기대하고 있으면서 뭘 물어요?
도대체 주죠, 그냥.
근데 사실 몽몽님이 그 자기가 연인이라고 하긴 했는데 잡채님이랑 연인이라길래 안 믿었어요.
자, 여기는 닫아놓습니다. 오호, 조의를 표하셨네. 이러면 인정 드릴게요.
쩔죠.
네, 좋습니다.
아이, 감사합니다. Good good.
초능 있다니까 조심하시고요.
다가오지 마! 다가오지 마!
일단 바보한간 나이스.
시체 위치 재단이고, 저 캐거님 경크요. 피핀이 썬 거 봤어요.
그 캐거학개론 칼직이고요. 보안관이고요. 그 스페이스바 누르면서 재단 들어가면서 종 치려고 했고.
불 꺼져 있는데 어떻게 봤어요, 잡채님?
그러게요.
잡채님이면 전 오리시아 같은데요?
그냥 일단은 제가 재단에 대기 타고 있었는데, 이게 리포포드에 갑자기 뜬 거예요. 근데 이게 시체 울리고 보니까 캐거님이 위로 올라가셨네요?
그 저 스페이스바 연타 네, 맞아요.
그 잡채님 말이 안 되는 게.
저 스페이스바 연타 누르면서 갔다고 말씀드렸고 직업 먼저 깠습니다. 저 보안관이요.
잡채님 말이 안 돼요. 잡채님 달게요.
그러니까 중직 두두님 먼저 달기 전에 조용히 하세요. 죽이기 전에.
저는 잡채님 직업 듣고 싶은데요. 저 보안관 깠고 저 칼직 바로 나왔어요. 저 바보한간이라고 할 그 제가 터지더라도 이거는 종치러 가야 된다 생각을 해가지고 불도 꺼져서 이거 저 사놀이 사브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문 닫혔을 때 어딘지 모르겠어가지고 그 링크 따고 싶었고
그러니까 이 연타한다는 게 이거는 더 이거 희생
어차피 오리가 저를 죽여버리면은 저는 추리도 못하고 바로 끝나버리는데 거기에 저는 그 스페이스바 연타 누르면서 지금 딱 재단 딱 종치려고 하던 순간에 잡채님이 어디서 나타난지 모르겠지만 바로 신고.
되겠다는 거죠.
저를 따라오신 게 아니었을지 오리시아로.
잡채님 말이 모순이 아닌가 저도 생각이 되거든요.
아니요, 계단에 대기 타고 있었고 그리고 핑핑이님이 그 튕겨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문이 썰릴 것 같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대기 타고 있었던 거거든요.
그 제가 오리라면 저분이 무조건 시야가 보이고 튕기는 걸 알 텐데 그리고 저는 잘 썰었거든요.
잘 싸웠다는 게 말 안 돼요. 저 그냥 이걸 그래 잘 싸웠다 쳐도 1대1 교환하고 싶은데 교환이.
저분이 도도새인지 뭐 비둘기인지 펠리컨인지.
그럼 잡채님부터 먼저.
아니 그 두두님 그 죽이기 전에 조용히 하세요.
저는 먼저 말씀드렸어요, 보안관이라고. 잡채님이 근데 이거 신고한 게 저는 좀 이상하거든요. 오리시아로 저를 따라왔던 게 아닌가.
잡채님 저 연인인데 잡채님 지금 뭐예요?
그러면 그건 어떻게 그 두두님 조용히 하세요. 제가 캐거님 이거 잘 싸웠다 쳐도 1대1 교환하고 싶은데요.
그러니까 그게 잡채님이 더 이상하다니까요.
이거 왜 이상하냐니까요?
저 보안관이라고 직업 갖고 잡채님은 제가 오리시아 같다고 말씀드리는데 두두님은 뭔지 모르겠지만 잡채님이 저 밀 이유가 없어요.
밀 이유가 왜 없어요? 핑핑이 죽어있고 거기 신고 직전에 아니 핑핑이 시체로 되어 있으니까 그렇죠.
핑핑이님 나가 있었고, 아니 그러니까 핑핑이님이 님이 같이 있었으면 나가 있었다면서요.
그거 왜 신고하겠어요?
제가 오리면 굳이 나가 있는 사람을 썰 필요가 없다니까요. 그 말부터가 이상하다니까요.
그냥 그게 말 안 된다니까.
전 이거 잡채님 가볼게요. 와, 이게 안 달려?
아 이게 나를 단다고?
전혀 같이 터지죠? 어디 있을까요, 우리 잡채님?
아, 아, 이걸
캐거님 nice.
좋아요, 두두님. 도두새 nice 어시스트.
Good good. 좋습니다.
아니, 잡채님 저를 왜 썰었어요?
좀 숨어있고 저 펠리컨만 것 같아. 이게 뭐야?
아, 연타했어요.
왜 썰었어요?
오리 3명 남을 것 같아서. 연타보다.
아니, 가만히 있었는데.
또 잡채님이에요.
미안합니다. 아니, 저 경큰했는데 안 달았잖아요, 님들이.
좋았습니다.
아, 잡채님 너무 쉽다.
좋았습니다.
여보세요.
감사합니다. 아, 오리 한 명이 갑자기 나가가지고. 아, 이거 제가 다 했는데 사보도. 뭐 아무튼 해피엔딩. 감사합니다. 캐리.